근데 여러분, 돌이켜보면요, 또 아주 오래전부터 이런 일은 예견됐었던 것일 수도 있어요. 왜냐? 추미애가 슈바 판사 출신이잖아. 그럼 말 다 한 거 아닙니까? 예엠병을 꼭 추미애가 판사 출신입니다. 이건 거의 끝판왕이죠. 끝판왕. 추미애도 있는데 박병곤 같은 인물들이 더 없으리란 법이 없죠. 자, 노무현 전 대통령 명예훼손 혐의로 기소된 국민의힘 정진석 의원에게 징역 6개월을 때려버린 저와 동년배인 판사 기억하실 겁니다. 박병곤이라고. 그간 사법부 판사의 정치 성향에 대해서 여러 문제들이 이전에도 종종 보도가 되기는 했었지만 이번엔 우리 박병곤 판사가 제대로 잘못 걸렸는지 이 논란이 사그러들지를 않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 그가 이전에 본인의 소셜 네트워크에 싸질렀던 수많은 정치 성향의 글들이 언론을 통해 이미 다 퍼져버렸기 때문인데요. 근데 지금 그가 그의 모든 흔적들을 애써 지우고 있다라는 애처로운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것과 관련한 소식 짧고 굵게 가보도록 하죠. 자, 이미 법조계, 특히 변호사들 사이에서는 이런 말들이 오고 간다고 합니다. 의뢰인들로부터 판사의 정치 성향이 뭐냐라는 질문. 즉, 판사의 정치적 성향에 따라 판결이 달라진다고 국민들 역시 생각하고 있다는 것이겠죠. 그 때문에 사건 담당 판사가 정해지면 변호사들은 그 판사의 출신, 지역, 그리고 학교, 진보 성향의 판사인 경우엔 우리법연구회나 국제인권법연구회 출신 여부까지 찾아보는 그런 기이한 현상까지 일어나고 있다라고 하는데, 이런 판사 성향 때문에 재판 결과가 달라지는 건 하급심뿐만이 아니라 대법원에까지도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나치게 치우쳐진 판사의 정치 성향은 때로 이렇게 이번 정진석 의원의 경우처럼 큰 문제가 되기도 하죠. 미국 연방항소법원 홈페이지에 가보면 판사의 출생지와 교육 과정, 그리고 가족 관계를 비롯해 지명 과정, 저서, 언론 보도 등이 모두 공개가 되어 있다라고 하는데, 우리나라도 이런 걸 빨리 도입해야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자, 일단 서울지방법원 소속의 박병곤 판사 80년 중반생이라고 하죠. 80년대 중반생이 어째서 이렇게 짙은 좌성향을 가지게 됐는가 의문이기는 한데, 판사가 되기 이전의 활동글이나 글은 뭐 그래 100번 우리가 이해를 해준다고 쳐도 판사가 된 이후에도 SNS에 계속해서 박병곤은 정치성 글을 올렸다고 하니, 그리고 이 모든 사실이 국민들에게 알려지고 있으니 제가 예상컨대 아마 지금 멘탈이 제대로 털리고 있을 거예요. 그 증거가 뭐냐? 바로 박병곤이 과거에 썼던 많은 정치 글들을 스스로 싹 다 지우고 있기 때문이죠. 본인도 이게 문제가 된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판사로서 중립성을 스스로 훼손시켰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뒤를 밟히지 않으려고, 쪽팔림 당하지 않으려고 지금 과거의 정치 성향 글을 다 지우고 있는 거거든요. 뭐 박병곤 판사가 쓴 정치 성향의 글들 몇 개만 언론사를 통해서 소개를 해드리면, 2019년 10월 조국 전 장관 자녀 입시 비리 의혹 제기 후 권력 측 발표 그대로 사실화, 약자에게만 강한 건 깡패라는 글을 올렸어요.
그 조국을 쉴드를 치는 판사라. 기가 막힌 판사 나으리 납셨습니다. 아주. 2021년 4월 박영선이 보궐선거에서 오세훈에게 패배를 했을 때 승패는 언제나 있을 수 있다. 피는 흘릴지언정 눈물은 흘리지 않는다라는 드라마 장면을 캡처해 올렸습니다. 즉 박영선이 떨어져서 슬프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그냥 글로 쓰면 될 걸 별 생쇼를 다 하고 앉아 있었네요. 감성 충만인가? 2022년 3월 이재명이 대선에서 패배한 후엔 이틀 정도 소주 한잔하고 울분을 터뜨리고 절망도 하고 슬퍼도 했다가 사흘째부터는 일어나야 한다라는 글을 올렸어요. 글 자체는 맞는 글이지만 저 대상이 이재명이라니 정말 경악을 금치 못할 정도의 판사인데 그래도 전과 사범이 대통령 선거에서 떨어졌다고 저 정도까지 마음 아파하다니. 검사를 자칭하고 음주운전 전과를 가지고 그런 사람이 대선에서 떨어졌다고 저 정도로 슬퍼하는 판사라고 한다면 이건 거의 뭐 판사 자리에는 어떻게 앉은 건지 의문인 상황이라고까지 할 수가 있을 정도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 박병곤 판사가 고등학교, 대학교 재학 때부터 판사 임용 후까지 쓴 글들은 전부 다 현 여권 보수를 비판하고 현 야권인 민주당을 옹호하는 내용이 주를 이뤘다고 해요. 트위터에서는 유시민을 팔로우하고 있고 이재명은 이 박병곤 판사의 트위터 계정을 팔로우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하니 네, 뭐 말 다 했습니다. 정치색이 짙어도 너무너무 노골적으로 짙은 판사. 근데 당당하면 왜 지우냐고. 박병곤 당신의 정치 성향이 정진석 의원 사건으로 하여금 제대로 들통이 나서 쪽팔리고 두근두근하고 아이고 조졌다라는 마인드로 막 본인이 썼던 과거를 하나하나 다 캐치하며 지우고 있는 것 같은데 아유 없어 보이게 왜 그러실까. 지금 이미 당신은 극좌 성향 판사인 게 온 국민을 통해 다 알려지게 됐는데 이미 벌어진 거 그냥 하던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근데 여러분 돌이켜보면요 또 아주 오래전부터 이런 일은 예견됐었던 것일 수도 있어요. 왜냐? 추미애가 슈바 판사 출신이잖아. 그럼 말 다 한 거 아닙니까? 예엠병을 꼭 추미애가 판사 출신입니다. 이건 거의 끝판왕이죠. 끝판왕. 추미애도 있는데 박병곤 같은 인물들이 더 없으리란 법이 없죠. 민주당 이수진 의원도 판사 출신이잖아. 뭐 판사 시절에는 그렇다 할 정치 성향을 드러내지 않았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뼛속까지 극좌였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19년까지 수원지법에서 부장판사로 근무하다가 20년에 민주당에 영입이 돼서 국회의원 당선이 됐으니 말 다 한 거죠 뭐. 이수진 기가 막히잖아요. 지금 말하는 거 보면. 자, 아마도 예상컨대 말이죠. 이 박병곤이라는 사람은 제 나이 또래의 젊은 피, 민주당에서 차기 영입 1순위를 다투게 될 겁니다. 뭐 스토리도 굉장히 좋잖아요. 저쪽 입장에선 나름 판결을 난 제대로 했는데 이 정권이 이상한 탓에 공격을 받은 불쌍한 판사입니다. 국회의원이 돼서 이런 것들 뭐 바로 잡겠습니다. 와꾸 딱 벌써 나오지 않습니까? 이런 인물 하나 더 있죠. 판사는 아니지만 사직서 내는데 온갖 퍼포먼스 다 보여줬던 류삼영 총경. 이 양반도 역시 아주 스토리가 좋지 않습니까? 권력에 맞서 싸우다가 결국 그만두게 됐다. 이 모든 것들을 바로잡으려 총선에 출마하겠다 하면 뭐 민주당에서 공천 주고 뭐 다 예정된 수순 아니겠습니까?
자, 어찌됐건 저 박병곤 판사가 과거에 본인 글을 지금 열심히 지우고 있다라는 건 그 글들이 문제가 되고 있다라는 걸 지도 인식을 하고 있고, 판사의 직업을 가진 자가 그래선 안 됐었다라는 것도 충분히 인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굳이 저걸 귀찮게 하나하나 다 지우고 있는 거거든요. 뭐 지운다고 해서 아예 지구상에서 없어지지는 않겠지만 이미 뭐 다 퍼나를 사람들은 퍼날랐고 언론에서도 대서특필해서 국민들에게 알렸으니 이미 박병곤 판사는 너무 노골적인 좌편향의 판사라는 타이틀이 찍혔을 겁니다. 이제 판사로서의 직업을 임할 때 본인 스스로가 더 신경을 안 쓸 수가 없게 되겠어요. 스트레스 꽤나 받겠습니다. 조금만 이상하거나 조금만 감정이 들어가도 국민들은, 언론들은 다 눈치를 채고 뭐라고 할 거니까. 그 박병곤 판사님, 더 어렸을 때 남긴 뭐 싸이월드라든가 나랑 같은 나이 때면 뭐 다모임 이런 것도 있었을 테고 대학 동아리 카페라던가 있는 거 없는 거 다 뒤져보세요. 없앨 거면 싹 다 없애야지. 그쵸? 뭐 막 클리앙이나 이런 곳은 없길 바라겠지만 그것도 또 모르니까. 아무튼 과거에 본인을 삭제하는 작업에 열중인 박병곤 판사에게 박수를 한번 보내면서 오늘의 샤인튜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영상 공유는 세상을 밝히는 힘이 되니까 꼭 공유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